하나님의 성품, 지금 주기도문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하는 이 장면에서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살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품 세 가지, 거룩하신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변치 않는 하나님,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거룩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지난 몇 주 동안 살폈습니다. 창조, 섭리, 심판, 그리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무소부재하신 하나님, 이렇게 6가지를 가지고 하나님의 거룩에 대한 개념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말씀이 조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어른들에게 배우기를 그저 거룩하신 하나님에 대해서는 자주 언급을 받았지만 그 거룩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조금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거룩이라는 말이 누구나 우리에게 다가오는 느낌은 무언가 신령하고 무언가 기적과 같은 어떤 그런 것을 주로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 현실 속에서 거룩함을 추구할 때 기도를 많이 해서 남의 장래를 좀 맞추고 앞에 일어날 일들을 또 깨닫고 준비하고 이런 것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서 창조, 섭리, 심판이라는 말씀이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또 듣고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중에 우리 인생 속에, 우리 삶 속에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깊이 깨달을 수 있으리라 그렇게 기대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사랑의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사랑의 하나님은 세 가지 공이 우리가 언급을 합니다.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고 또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순서가 조금 어렵습니다만은 처음에 꾸짖지 아니하시고가 조금 이해하기가 수월할 것 같습니다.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시다. 또 후히 주시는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시다. 또 후히 주신 것을 누리게 하시는 분이 사랑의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내용을 좀 정리하시면 사랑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느끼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예수님 이 땅에 보내신 것 하나님의 사랑이다 할 때에 하나님께서 아들을 후히 넉넉하게 주셨다. 조금도 아까움이 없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한 제물로 주셨다. 이렇게 이해하면 그 하나님의 사랑이 조금 더 우리 마음에 또 우리의 몸에 체감할 수 있으리라 그렇게 생각합니다.
먼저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역시 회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 5절 말씀과 6절 말씀을 보시면 지혜가 부족하거든 구하라, 그리하면 주신다 했습니다. 지혜가 부족하거든, 이 말은 내가 지혜가 부족한지 몰랐다. 내가 하나님의 지혜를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이 지혜가 어디 갔는지 모지랜다, 없다 할 때에 하나님께 구하라. 그러면 하나님 지혜를 주신다. 그런데 6절 말씀에 이렇게 구하는 것은 믿음으로 구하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지혜를 구한다 할 때에 이 지혜가 단순하게 세상에 필요한 혹은 세상에서 탁월한 지혜일 뿐 아니라 하나님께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다 믿음으로 구하는 것이지요. 그러니 여기서 말하는 지혜뿐 아니라 지혜가 대표적으로 필요한 것이고 우리에게 필요한 어떤 것이든지 믿음으로 구하면 받는다 하는 뜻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는 2절 말씀에 시험을 이기는 지혜를 말합니다. 시험을 이기는 지혜, 온유에 대한 하나님의 인내에 대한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의 시련이 올 때 인내해야 되는데 인내하는 방법으로서의 지혜, 인내할 수 있는 우리 삶의 상황과 형편으로서의 지혜, 이것을 믿음으로 구하는 자는 받는다. 그런데 이 믿음으로 구한 것이 하나님께서 주실 때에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신다. 여기서 꾸짖는다는 말은 내가 너희한테 지혜를 줬는데 그 지혜 어디 갔노? 내가 너에게 필요한 것을 줬는데 그거 왜 못 쓰노? 내가 너에게 권세를 줬는데 그 권세를 왜 활용할 줄 모르노? 이런 하나님의 꾸짖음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러니 6절 말씀에 의심하며 구하는 믿음, 의심하며 구하는 믿음을 주께서 꾸짖지 아니한다 이 말이죠. 우리가 이미 다 경험을 했습니다. 예수 믿고 난 뒤에 하나님 앞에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기 위해서 처음 믿었을 때 그저 하나님 도와달라는 짧은 기도에도 하나님께서 이모저모 우리를 도와주시고 응답해 주신 경험들이 우리에게 다 있잖아요.
그리고 새로 믿는 사람들을 보면서 기도해봐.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거야. 내가 믿음이 있습니까? 내가 어떻게 기도하는 줄도 모르는데요. 이렇게 기도하는 거야. 하나님 주십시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찬송합니다. 뭐 이렇게 우리의 경험을 가지고 기도하라고 가르치잖아요. 그런데 그분들이 믿음이 없고 믿은 지 얼마 되지도 않고 신앙이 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기도할 때 응답해 주는 것을 우리는 이미 많이 경험을 했습니다. 그러면 그 응답이 처음 믿었을 때는 그 정도의 기도에도 응답해 주시지만 믿음의 시간이 지나게 되면 길고 오랜 시간이 있는 분들은 그렇게 단순하게 하나님 주십시오, 주십시오 하는 그 기도에 즉각적인 응답은 잘 없지요. 신앙이 연배가 되면 될수록 기도의 깊이도 깊어져야 되고 기도의 넓이도 넓어져야 되고 이모저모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면서 때로는 인내하고 때로는 섬기고 때로는 봉사하는 중에 하나님 앞에 응답받는 비결을 우리가 체득하게 되는 것이죠. 그때 우리의 믿음이 부족한, 믿음으로 구하지 않고 의심하지만 믿음이 있는 성도들이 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꾸짖지 아니하신다는 겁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시기도 하고 조금 부족한 것 같으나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주시고 넘어갈 수 있는 힘을 공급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 여기서 꾸짖지 아니한다는 말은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에 회개하는 자를 하나님은 면박 주시거나 꾸짖지 아니하신다 하는 말씀으로 받는 것이 적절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부족함이 있고 연약함이 있고 때로는 허물진 것이 있어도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용납해 주신다는 것이죠. 내가 부족한 것 나도 알고 하나님도 압니다. 내가 알고 하나님 아니까 <laughs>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도 내가 부족하다는 것 알아요. 그 부족한 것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이야기할 때 결코 놓쳐서는 안 됩니다. 나는 모든 이에게 사랑을 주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있지만 결단코 사랑을 주기만 하는 사람은 세상에 없습니다. 바울이 사랑의 빚 외에는 지지 말라 그랬으니 사랑의 빚은 지라 이 말이죠. 나는 누군가에게 사랑을 받을 수 있고 나는 누군가에게 사랑을 줄 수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누군가를 용서할 수 있고 누군가에게 용서받을 수 있고요. 나는 누군가에게 긍휼을 베풀고 누군가에게 긍휼을 입을 수가 있는 거예요. 나는 사랑 주기만 주고 절대로 안 받는다. 하나님께서 심판합니다. 그는 그리스도인의 편지가 아니에요. 나는 긍휼을 베풀기만 하고 긍휼은 안 받는다. 나는 용서하기만 하고 나는 용서받지 않겠다. 이건 신앙이 아니라 교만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 부족함이 있고 연약함이 있어서 하나님께서 나를 오래 참아주시는 것 좋죠. 감사하지요. 그것처럼 누군가 나를 통해서 오래 참고 덮어주고 용납해주고 이해해주는 것이 필요하고 또 누군가로부터 이해받고 용납받고 은혜를 입어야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 주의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그렇게 우리가 믿는다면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구할 때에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에 새겨야 됩니다. 특별히 이것은 우리가 참 괴로워하는 것이지요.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 주님은 꾸짖지 않는다는 것을 머리에 확 박아놔야 됩니다. 다윗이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선택했지요. 그래서 야곱의 지파에서 유다 지파, 특별히 다윗을 하나님이 선택했다. 그래서 시편 78편에 구체적으로 언급을 하십니다. 그냥 단순하게 다윗을 왕으로 선택한 것이 아니에요. 다윗이 하나님 앞에 선택받은 원인을 그의 인생 속에 찬찬히 살펴보면 그는 잘 드러나지 않지만 하나님 앞에 언제나 정직했던 사람이에요. 무슨 말인고 하니 다윗이 하나님 앞에 죄를 지적받거나 자기가 하나님 앞에 죄를 깨달을 때 그는 언제나 그 죄를 정직하게 직시합니다. 죄를 직면하는 거예요.
내 앞에 죄가 있도다. 내 앞에 죄가 나를 엄습하는도다. 그 죄를 직면하는 거예요. 얼굴과 얼굴을 맞대는 겁니다. 그리고 다윗은 언제든지 하나님께서 지적하는 그 죄, 자기가 깨달은 그 죄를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이게 다윗이 왕으로 선택받은 결정적인 요소가 되는 거예요. 정직해야 된다 하는 말은 내가 뭐 뭐 했다. 그런데 이것이 사람과의 사이에서 뭐 뭐 했다. 사실 그건 별로 중요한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요, 사람은 늘 변해요. 그러니 언젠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다른 사람이 내게 거짓말하는 것 참지 못하는데 나도 늘 거짓말하면서 살아요. 내가 거짓말한 것은 다른 사람이 다 용납해 줘야 되고 다른 사람이 내게 거짓말한 것은 못 참겠다 이래 되면 이거는 불합리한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질서에 어긋나느냐 어긋나지 않느냐를 살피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허물을 지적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지적하시니 덮어놓고 일단 하나님 잘못하십니다. 이게 신앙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잘못한 것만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찾아오셔서 말씀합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거할 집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성전을 지었으면 좋겠다 하는 말을 나단 선지자에게 했더니 나단 선지자가 집에 돌아갔다가 하룻밤 자고 다음 날 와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들어보세요. 다윗, 내가 언제 네 보고 집 지어달라 하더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그 말씀은 아주 독특하게 우리에게 다가오는 거예요. 인자한 하나님의 음성이 때로는 구박하는 것처럼 들릴 수도 있고요. 때로는 조롱하는 것처럼 들릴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덮어놓고 옳은 거예요. 시편 119편 말씀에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모든 것이 다 옳다. 그 말씀에 정직하게 대면하는 거예요. 네가 지은 그 죄를 내가 너에게 지적한다. 밧세바의 그 사건을 놓고 하나님께서 사무엘하 11장 맨 끝에 말씀에 다윗이 하나님 앞에 악했다 하시고 난 뒤에 나단 선지자를 보내가지고 비유를 하면서 그 사람은 죽어 마땅하다 하는 그 다윗의 말씀에 그 사람이 바로 너다 이렇게 이야기할 때 다윗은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거예요. 불같이 화를 내면서 그런 사람 죽여야 된다 했던 그 다윗이 그 사람이 정작 자기라는 것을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직후에 그는 회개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꾸짖지 아니하시는 거예요. 용서해 주시는 거고 덮어주시는 것이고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를 살려주십니다. 사무엘하 12장 13절 말씀에 보시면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노라 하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이렇게 말씀하세요. 다윗이 이 시점에서 내가 그 죄를 인정하지 않았으면 하나님은 다윗을 죽이시려고 작정하고 이 말씀을 그에게 던진 거예요. 그러니 꾸짖지 아니하신다 하는 이 말씀은 좀 내가 하나님 앞에 민망할 수 있고요, 죄송스러울 수 있고 부끄러울 수 있고 또 말로 표현하지 못한 그런 안타까움과 그런 괴로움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 인정해야 되는 거예요. 꾸짖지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의 성품에 의지해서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되는 것이에요. 이것이 길들여지고 이것이 자연스러워지고 이것이 내 안에 묻어날 때 신앙이 자라는 거예요. 믿음이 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런 분이기 때문에 나는 이렇게 행동하겠다 하는 그 결심이 신앙을 자라게 하고 막힌 담이 흘리고 내게 예비된 복을 내가 취할 수 있는 결정적인 기회가 되는 것이에요. 다음으로 후히 주시는 하나님, 넉넉하게 주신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도 우리가 한번 생각할 게 있어요. 하나님 후히 주시는데 하나 가지고 하나님께서 후히 주신다 할 때 그 후히 주시는 범위가 조금 차이가 나요. 신약성경에 씨 뿌리는 농부의 비유에서 옥토에 씨를 뿌렸는데 때로는 100배, 때로는 60배, 때로는 30배가 결실한다 그랬습니다. 그 왜 차등이 있을까요?
후히 주시니까 많이 줘야지. 왜 이렇게 차등을 주시는 걸까요? 이게 고민이에요. 답만 알려드립니다. 회개하는 태도, 회개의 깊이에 따라 그 답이 차등되게 주어지는 것이에요. 마지막으로 후히 주신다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후히 주신다는 말은 꾸짖지 아니하시고 후히 주시는데, 이 후히 주신다는 말씀이 또 다른 성경에 한 군데 나와요. 디모데전서 6장 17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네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러니까 뭡니까? 후히 주시는데 주신 것 누리게 하신다 이 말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구약성경의 율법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 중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신명기 28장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 그 주의 말씀을 청종하게 되면 네가 짓지 않은 집에 거하고 네가 세우지 않은 성읍에 너는 거할 것이다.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가 다 집을 한 번씩 지어보셨으니까 집 지을 때 이것저것 신경 쓸 게 한두 가지가 아니죠. 그런데 누가 다 지어놓은 집을 들어간다고 할 때에는 적어도 집을 사기 위해서 대가는 지불하겠지만 그 과정의 괴로움은 좀 잊어버리게 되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후히 주실 때에 주신 것을 누리게 하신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셔서 맛만 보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누릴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완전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에게 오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이 우리를 구원하게 했습니다. 그 구원함을 받은 우리가 이 세상 사는 동안 하나님 주신 그 은혜와 복을 누려야 된다 이 말이에요. 누리는 것이 이게 사랑의 한 부분이에요. 하나님, 나를 사랑해 주십시오 할 때 이 세 가지가 다 들어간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혹 어긋난 거 있어서 주님 앞에 구할 때 주님 꾸짖지 않아 주시고, 주님 원하는 것 하나님 앞에 구할 때 후히 주시고, 주신 것 하나님 앞에 누리며 살게 해 주옵소서. 내만 누리는 것 아니라 나를 통해서 우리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 다른 사람은 다른 사람이지만 특별히 우리는 내 자녀 손들이 이 은혜와 복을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하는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 자연스럽게 묻어나는 것 아니에요. 자연스럽게 묻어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 누리다 할 때 이 누리는 것은 내가 쓰고 내가 내 마음껏 사용하는 이곳에서 벗어나 더 크게 내 자녀들과 내 자녀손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이 은혜와 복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에게 주시는 거죠. 제가 처음 왔을 때 말씀드렸던 말씀입니다. 호세아서 6장에 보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따라 살아야 되는데 제사장들에게 하는 말씀입니다. 너희가 내 계명을 버렸으니 나는 너희의 자식을 버릴 것이다. 하나님의 계명을 따라 살면 그 계명이 자식들을 살려내는 것이에요. 그러니 내가 하나님의 계명을 버리면 나는 뭐 그렇게 은혜 받아서 사는데 자녀 손들에게 이어지는 하나님의 은혜는 단절되는 거예요. 거꾸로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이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하는 말씀이 있죠. 그러니 후히 주신 그분이 누리게 하신다 할 때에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가 물결처럼 자녀손들에게 넘어가고 웅덩이처럼 말입니다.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많은 것을 베풀고 혜택을 주면서 사는 거예요. 이렇게 남을 도와줘도 도와주는 것 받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참 안타깝지요. 그것이 세상 살다 보면 내 사랑과 나의 도움을 받으면서도 그것이 자기의 자존심을 상하게 하는지 세상 사람들에게 도움을 줬는데 뭐 시체말로 뒤통수 치는 사람들이 들어들어 있지요. 그것도 여기에 다 집어넣어야 됩니다. 하나님, 저런 사람 만나서 나는 사랑했으나 그 사랑을 거부하는 저도 하나님의 사랑에 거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무쪼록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성품, 우리가 아버지라 부르는 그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다 하는 마음 우리 마음에 잘 새겨서 오늘도 주의 사랑 누리며 사랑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따라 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렇게 주 앞에 부를 때에 하나님은 사랑이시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와 함께하기를 소원하는 기도를 드릴 때마다 꾸짖지 아니하시고 후히 주시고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을 마음에 잘 깨닫게 해주셔서 진실로 이 땅 사는 동안 주의 사랑 가운데 살도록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이여 우리 마음에 간직하는 주의 사랑 우리 자녀손들에게 잘 전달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혹이라도 어려운 가운데 주 앞에 부르짖는 우리 자녀들의 기도를 들으시사 하나님이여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이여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이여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위로 충만하심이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에 힘입어 주와 함께하기를 소원하는 모든 믿음의 권속들 심령 위에, 가정 위에, 일터 위에, 자녀들 위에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들과 우리 교회 위에 이제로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